네, 안녕하세요. 두바이 아저씨입니다. 좀 게을러가지고 한 한 달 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 다시 또 좀 열심히 올려보려고요. 하도 지인들이 얼빡샷 가지고 말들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좀 멀찌감치 카메라 놓고 찍어보고 있습니다. 좀 전달드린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. 제가 아빠가 됩니다. 내가 아빠라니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고 잘 키울 수 있을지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되고, 그래서 제 두바이 생활 한번 좀 돌이켜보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두바이에 왔고 오자마자 저희 마님을 이제 만나게 됐는데, 그때만 해도 저희 마님은 이제 본인은 몇 달 뒤면 일 그만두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셨었어요. 그래서 당시에 저희 마님은 이제 에미레이트항공 승무원이셨는데, 그래서 뭐 주말에 마님 비행이 겹치면 좀 일 박 이 일로 따라갔다 오기도 하고 참 재밌게 연애를 잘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뭐 막상 괜찮다고 했었었는데 마님이 한국으로 돌아가시기로 한 시점이 좀 다가와 가니까 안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꼬셨고, 그러다 마님은 이 년을 더 승무원 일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저랑 결혼도 하고 이제 아기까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이제 태명은 쿠키고요. 딱히 뭐 이유가 있다면 그 아이가 찾아와 줬을 때 저희 마님께서 한참 쿠키를 좀 많이 구우시던 시즌이어서 쿠키에 콕 박혀있는 초코칩처럼 잘 붙어 있으라는 의미로 쿠키로 지었습니다. <laughs> 아, 아, 내가 왜 이걸 입으라 그랬겠어?
귀엽다. 이걸 또 나를 위해 해준 거 아니야. 어. 아, 진짜?
어, 어,
아, 이유가 있었어? 나 약간 까만 거 입으려 그랬거든.
어, 내가 흰색 입으라 했지. <laughs> Yes, yes.
너무 예쁘게 입고 왔잖아.
아이루.
Hi, hi. 어서 오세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머리.
네, 좀 웃기.
아, 왜 이렇게 느끼하게 나와? 안녕하세요.
자.
아,
안녕, 안녕.
언니 베이비 샤워
어,
아,
해주려고.
어, 진짜.
알고 있었어. 아니,
빨리 찍고 밥 먹자.
어.
아, 오, 오, 이거. 와, 와, 와.
우와.
유튜브 아저씨 오셨다, 유튜브 아저씨 오셨다. 아, 이러고, 너무 머리를 질, 아, 그래?
하나, 둘.
응. 윤지가 챙겨준 거.
어, 봤어. 봤어. 그때 그, 그 논란의 케이크 아니야, 이거 그거.
어. 어.
아, 맞아.
먹어도 되냐, 아니냐, 안 되냐.
그러면 스코어가 잘 나와.
응.
찍으면 잘 안 나와.
꼭 안 찍, 안 찍어야 이게 좀 좋은 샷들 나오고 그러더라고.
신기해.
유튜버를 다 저거 쓰더라고요, 보면.
응.
맛있어요.
그러니까 그 갤럭시 최신 시리즈 아니면 저거 많이 쓰는 것 같아.
아이 맛있어.
찍었어?
아니면 아예 대기업형으로 그냥 완전 그런 카메라를 쓰거나.
음.
새, 새 그림인 것 같아 거의.
쿠키 아버님이십니다.
어, 우리 케이크도 먹어야지.
맞아, 케이크도 있네.
잘 시간인데 지금 어?
자라 좀. 어휴, 또 문다, 또 문다 아주.
네, 여기는 두바이 공항입니다. 현재 시각 새벽 두 시고요. 맥주 한잔하고 있습니다. 어디를 가느냐면 조금 급하게 한국 출장을 좀 가게 됐어요. 그리고 요 비...
서로 뭐 하는 거죠?
어, 모르겠어. 쟤는
뭘 왜 저러는 거죠?
하나, 둘, 셋, 뿅.
왕. 오.
이불이요? 개불이에요.
오. 와.
아니, 약간, 약간 보여줄 수 없어?
노래
출장 업무 보고 이제 주말이어서 한국에서 좀 보내고 두바이 돌아가려고.
아, 킹받아.
얼마나 킹 받으셨어요?
아,
<laughs> 또 이렇게 제 부캐가 나오면 이렇게 킹 받아 하십니다, 저희 마님이.
아, 혼자 떠들기 킹받아.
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여기 와봤습니다.
아랑곳하지 않는 것도 킹받아.
좀 도움이 좀 돼줄래? 자꾸 방해하지 말고 <laughs> 커피 마시러 가자. 원래
빵빵빵.
소금, 소금빵이 메인이야.
여기 소금빵이 유명하대.
아, 그래?
어.
오리지널 먹어?
어, 추성훈 아저씨가 와서 먹고 갔나 봐.
어, 풍경은 너무 좋은데 밖에는 못 앉겠다.
왜 두바이 사람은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 더, 그 온도는 괜찮은데 습도가 쉽지 않아.
그래? 오늘 습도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 같아.
어. 어.
나는 땡, 이 땡.
그래도 쏙 찾아서 들어온 거 치고 분위기 괜찮아, 이 정도면, 그지?
응, 맞아.
내가 너무 갑자기 카메라 켜고 이래서 언짢으셨어요?
내가?
예.
나 왜 내가 말, 나 말도 안 했는데 왜?
아까 들어올 때 막 뭐 꿍시렁 꿍시렁 거렸잖아.
아, 궁시렁궁시렁해서 그런 거 오토바이인 척 하면서 막 해가지고.
단어로 약간 사용을 하잖아. 나는 솔직히 유튜버라고 하면 좀 약간 민망해.
민망하셨대요.
어.
그러셨대요?
Yes, yes, yes. 어, 근데 이거 씨.
어, 비린나, 비린나.
어, 이거 치즈야? 안녕? 이거 천둥오리인가 이런 스타일이?
어. 안녕, 깍깍이. 음, 그래. 소원이가 짐 다 들고 있는 모습을 보니 남일 같지 않구만. <laughs> 응.
원래 자상한 지금 남편 되니까 그런 거야.
응.
아니다. 맞춰줄게. 맞춰줄게. 제가 딴 데 보고 있었을 때 왕이라고 했다.
응.
이걸 연주의 심리상
아니 그냥 얼굴 안, 보, 안 보고 왕이라고 했는데 무슨.
참.
어, 잠깐만.
왕이랑 이거 가져.
두바이로 돌아갑니다.
잘 가.
아, 다음 달에 만나. 출산할 때 만나. 그래도 출장 덕에 출장이 주말에 좀 끊겨가지고 다행이다.
다행히 얼굴이라도 봐서 다행이지.
이틀이라도 어, 좀. 에휴, 어, 어, 또 한 달간 독거노인하러 갑니다.
왔는데 못 봤으면 너무 슬펐을 뻔했어.
두바이로.
파이팅.
네.